동대문구가 동 희망복지위원회 활성화를 위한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. 구는 이 자리에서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하는 의료 서비스와 긴급지원 사업 등을 논의해 복지 사각지대 해소에 기여할 계획입니다. 김병태 기자입니다.
구청 기획상황실에서 열린 간담회에는 동대문구 유덕열 구청장과 관계부처 공무원을 비롯해 14개 동 관계자 40여 명이 참여해 복지 사각지대 해소를 위한 방안을 모색했습니다. 간담회에서는 사랑의 김장 담그기 사업과 명절 나눔 행사 운영 계획을 비롯해 결연가족의 생계비 지원과 긴급주거 지원 사업 등 복지 소외계층 발굴과 지원 확대를 위한 다양한 계획들이 논의됐습니다.
결국은 복지는 돈인데 돈이 들어와야 되는데 지역 복지 위한 그런 수입원이 될 수 있는 그런 건물 구조가 되면 좋겠다.
취약계층이나 홀몸 노인들이나 중증장애인이나 사상계층 계신 분들에게 점심을 따뜻하게 대접해서 서로 사랑을 나누고 서로 위로하고 좋은 관계를 갖는 그런 자리를 마련을 하고 있습니다.
또 주민들을 위한 지속적인 지원 활동에 앞서 복지위원들을 위한 지원도 우선적으로 이뤄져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.
복지위원들을 위한 배려나 격려나 자긍심을 높이는 어떤 그것이 저에게 사실 지금 고민입니다. 이분들을 계속 갈 수 있고 같이 묶어낼 수 있고 이분들이 함께 동행하는 의식들을 같이 이렇게 고취할 수 있는 것이 구차원에서도 그런 걸 좀 같이 고민해 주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.
유 구청장은 이 자리에서 각 동별로 정확한 조사를 통해 중복 지원을 예방하고 생활이 어려운 주민들이 직접적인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개별 사업을 확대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
동별로 소상하게 좀 분야별로 정리가 되어 있어서 2중, 3중으로 지원이 되지 않도록 이건 필요할 것 같다. 옆에 동에 하니까 우리는 하지 말자 이렇게 할 게 아니고 옆에 동에서 하더라도 그게 좋은 사례라고 하면은 이걸 잘 파악을 해서 우리 동에 바로 접목을 해서 하는 방법이 좋을 것 같다.
지역사회 복지 문제를 지역 주민 스스로가 해결한다는 취지로 마련된 동희망복지위원회. 구는 간담회에서 거론된 다양한 의견들을 구정 운영에 적극 반영해 주민 맞춤형 복지 구현에 앞장설 계획입니다. CMB 뉴스톡 김병태입니다.